안녕하세요. 약초꾼 기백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파도가 치는 이 바닷가에 나와서 아주 좋은 약초를 구하기 위해서 나왔는데, 여기 대량으로 무리 지어서 자라는 곳인데 다행히 그래도 이 열매가 이렇게 많이 붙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동글동글한 이 열매가 우리 바닷가에서 나는 순비기나무의 열매입니다. 이 열매를 만형자라고 부르고 있고, 이 순비기나무는 우리나라 중부 이남의 이제 바닷가 모래땅에서 이렇게 많이 자라고 잔돌이 많고 햇볕이 잘 드는 곳에서 잘 자랍니다. 이 순비기나무는 바닷가에서 자라기 때문에 바닷물이 닿아도 죽지 않습니다. 이 내염성과 추위를 견디는 내한성이 강한 이 순비기나무고, 잎과 가지에는 솔향기 같은 내음이 나무로 우리가 목욕할 때 목욕물에 넣는 허브 향료로도 쓰일 수 있습니다. 또 예로부터 민간에서는 잎과 줄기를 지지어 갖고 타박성에 바르고 이제 칼이나 낫에 다친 이런 곳에 이제 쓰기도 하고, 우리가 부종이라고 그러죠. 사람이 붓는 것을 부종이라고 합니다. 이 부종 치료에도 많이 사용을 하는 약초고, 최근 연구에 따르면은 순비기나무에 들어있는 캄펜이라는 성분과 피넨이라는 정유 성분이 진정작용과 우리가 진통작용, 또 해열작용, 내장 기혈 순환을 해주는데 아주 좋은 성분이 있고, 또 항알레르기 등의 작용을 하는 것을 밝혀냈죠. 이 둥글고 딱딱한 이 열매에서도 독특한 향기가 나는데, 해녀들이 가을이 되면은 이 씨앗을 따서 베개 속에 넣어 두통과 불면증을 다스리기 위해서 베개를 비고 주무신다고 합니다. 실제로 저도 이 만형자 열매와 석창포 뿌리, 그 다음에 감국을 같이 이 세 개를 같이 넣어 갖고 베개를 해서 비고 자보니 아주 머리가 맑아지고 아주 상쾌해집니다. 그리고 또 잠을 잘 설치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불면증에도 굉장히 좋은 효험이 있습니다. 이 만형자는 냄새가 아주 좋습니다. 이 만형, 만형자는 예로부터 전통의학에서 값진 약재로 써 내려왔죠. 우리나라 동의보감을 보게 되면은 만형자는 성질이 약간 차고 맛이 쓰고 매우면서 독이 없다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풍으로 머리가 아프면서 골속이 울리는 것, 또 눈물이 나는 것을 낫게 해주고, 또 눈을 맑게 하고 이빨을 아주 튼튼하게 하며, 몸에 있는 이제 사람의 몸에는 아홉 개의 구멍이 있습니다. 이것을 구규라고 하는데 우리 이 구규를 잘 통하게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또한 수염과 머리털을 잘 자라게 하고 습비로 인해서 피부 감각이 둔해지는 것을 낫게 해주고 촌충과 회충을 없애주기도 한다고 했습니다. 우리 몸속에 모든 충을 다 없애줍니다. 이 촌충과 해충뿐만이 아니고 우리가 이로운 충은 죽이지 않지만 우리 해가 되는 충은 다 죽여줍니다. 이것을 술에 축여서 찐 다음에 햇볕에 말려갖고 이제 짓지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이 만형자를 활용한 우리나라 대표적 전통의학 처방으로서는 만형 자산이 있죠. 이 처방은 신경에 풍열이 있어서 귓속이 열이 나고 아프며 또 고름이 나오는 중이염의 효과가 아주 뛰어나고 또 귀가 울리는 이명과 잘 들리지 않는 난청을 치료하는데도 아주 대단히 좋은 처방이죠. 이 처방 내용을 보게 되면은 우리 만형자와 적복령, 감국, 전호라는 약초, 생지황, 맥문동, 상백피, 이런 적작약, 목통과 승마 이것을 넣고 여기에다가 감초와 생강, 대추를 이렇게 넣고 달이면은 이게 바로 만형자산입니다. 아주 대단히 좋은 약이죠. 이 만형자산 외에도 전통의학 처방으로는 구풍청열음이라는 처방이 있죠. 이 처방은 관자놀이, 그러니까 머리에 이제 연모설이죠. 왼쪽이나 오른쪽 머리가 아픈 편두통에 매우 효능이 크고, 이것도 보면은 처방을 보면은 만형자와 백작약, 생지황, 지모, 황금 이렇게 이제 형개나 방풍, 시호 이렇게 청피각이나 이런 것들을 넣고 감초와 이렇게 같이 달이면 됩니다. 이제 우리가 만형자를 쓸 때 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주의할 점은 혈어, 이제 혈이 모자란 사람이죠. 화기로 인해서 머리가 아프고 눈앞이 캄캄한 증상에는 쓸 수 없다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고, 또 근력이 쇠약해 팔다리가 마비가 되고 경련이 일어나는 때도 복용을 잠시 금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또 위가 약한 사람들, 소화불량인 경우에는 담이 생길 수 있으니 주의해서 복용을 해야 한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만형자는 우리가 이렇게 모래 땅에 가게 되면은 이렇게 대량으로 이렇게 자라는 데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름에는 요 잎이 나왔을 때는 이 잎을 따서 효소로 담으면은 아주 좋은 음료를 마실 수가 있죠. 그래서 순비기 나무는 풍열을 없애고 또 우리의 머리를 맑게 해주고 눈을 맑게 해주고 우리 몸속에 풍기를 없애주고 피부를 아주 우리 피부와 모발을 아주 윤택하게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이제 신경성 두통이나 고혈압, 어지럼증, 눈이 침침하고 시리고 아픈 경우, 이 풍으로 눈물이 이제 저절로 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도 우리가 오, 육 그램 정도 이렇게 해서 달여 드시게 되면 아주 좋은 효험을 볼 수가 있고, 요거는 자기만 조금 부지런하면은 바닷가에 가면은 지금도 이 씨앗을 채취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처럼 차로 이렇게 우려서 드셔도 굉장히 효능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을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